지난 영상에서 좁고 뾰족한 각은 고채도, 넓고 완만한 라인은 저채도, 앞광대, 앞볼, 이마의 볼륨은 고명도 warm, T존, 콧대, 옆턱의 골격은 저명도 cool, 여백감이 드러나는 이목구비는 저채도, 여백 없이 꽉 찬 이목구비는 고채도. 이렇게 내 얼굴에 숨겨진 도형과 personal color의 연관성을 정리했는데요. 이번 영상은 해당 내용을 바탕으로 personal color 4계절 4타입, 봄, 여름, 가을, 겨울, 클리어, 소프트, 라이트, 딥 각 계절과 타입마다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이목구비 특징을 정리해보려고 해요. 전형적인 케이스만 모아둔 거라 큰 틀에서 참고해주세요. 우선 계절별 특징부터 살펴볼게요. personal color의 사계절은 명도, 채도, warm, cool에 따라 고채도, 고명도, warm의 봄 타입, 저채도, 고명도, cool의 여름 타입, 저채도, 저명도, warm의 가을 타입, 고채도, 저명도, cool의 겨울 타입으로 분류됩니다. 저는 우선 채도를 기준으로 잡아볼게요. 고채도 계절인 봄과 겨울은 눈, 입술, 콧등, 턱선 등의 뾰족함이 강조되면서 전체적인 이목구비가 중심에 꽉 찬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고요. 저채도 계절인 여름과 가을은 더 둥글고 부드러운 곡선의 느낌이 드러나면서 이목구비 사이에 편안한 여백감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명도와 warm cool 기준을 함께 적용해 볼 건데요. 같은 고채도 계절에서 봄은 고명도 warm, 겨울은 저명도 cool, 저채도 계절에서는 여름이 고명도 cool, 가을이 저명도 warm. 그래서 봄과 겨울을 비교했을 때 봄은 얼굴 전반적으로 볼륨감, 겨울은 골격감이 도드라지는 경우가 많고요. 여름과 겨울은 좀 더 복잡해요. 여름은 고명도, 가을은 warm이라는 성질 때문에 볼륨감의 특징이 드러날 수 있고, 여름은 cool, 가을은 저명도란 성질 때문에 골격감의 특징이 동시에 드러날 수 있어요. 여기서는 각 계절마다 가지는 도형의 이미지를 적용할 건데요. 여름은 타원, 가을은 모서리가 부드러운 직사각형. 그래서 여름은 골격감이 있다 해도 전체적인 얼굴형은 타원의 느낌. 가을은 옆턱 골격으로 인해 얼굴 외곽 라인에 부드러운 직사각형의 라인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엔 클리어, 소프트, 라이트, 딥.
타입별 이목구비를 살펴볼게요. 클리어와 소프트는 각각 고채도와 저채도 이목구비 특징, 라이트와 딥은 고명도와 저명도 이목구비의 특징을 상당수 가져갑니다. 클리어 타입은 눈, 코, 입, 얼굴형 전반적으로 뾰족한 요소가 많이 드러나면서 이목구비가 중앙에 꽉 차서 화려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아요. 반대로 소프트 타입은 눈, 코, 입, 얼굴형의 부드러운 곡선 혹은 원에 가까운 형태가 나타나면서 이목구비에 자연스러운 여백감이 있는 편이라 청순한 분위기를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라이트 타입과 딥 타입은 얼굴의 볼륨감, 골격감으로 크게 나뉘는데요. 라이트 타입의 경우 얼굴의 볼륨감이 특히 강조돼서 콧대 같은 골격이 도드라지기보다 부드러운 볼살, 동그란 이마가 특징적이고요. 딥 타입은 얼굴의 골격감, 콧대와 T존이 매우 뚜렷하다거나 아이 홀이 깊어서 얼굴 자체에 쉐딩한 것 같은 음영감이 두드러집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계절별 이목구비와 타입별 이목구비, 여기에 더해 피부톤, 헤어 컬러, 눈동자, 신체 색소가 조합되어 나만의 고유한 퍼스널 컬러 스펙트럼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다음 영상부턴 16타입별 대표적인 이목구비와 신체 색소 특징, 그에 따른 컬러 스펙트럼과 스타일링, 메이크업 제품을 하나씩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저는 16타입 영상 첫 번째 봄 소프트로 돌아올게요.